안녕. 편스토랑 김재중님이 부모님께 해드린 대파 탕탕이 장조림을 만들어봤어. 굵은 대파 3대, 탕탕탕, 진액이 나오면서 감칠맛이 폭발해. 8cm 길이로 썰어서 기름 없이 마른 팬에 구워주기. 겉면이 갈색 돌면 꿀맛, 단맛 뿜뿜 나와. 구운 대파에 양념을 넣어볼게. 물 500ml, 진간장 70ml, 맛술 3큰술, 물엿 1큰술, 설탕 2큰술, 다진 마늘 2큰술, 고춧가루 1큰술, 후추 살짝, 통마늘 한 줌 쏙 넣고 메추리알 듬뿍 퐁당. 한입 크기로 잘라놓은 소고기 앞다리살 300g도 투하. 앞다리살이 기름이 적어서 좋아. 10분 정도 끓이면 고기는 야들야들. 장조림 만들 때 고기 삶고 뜯고 힘든 과정 싫잖아. 그거 생략해서 좋아. 식은 장조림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쏙. 김재중님이 알려준 팁, 때론 뜨끈한 밥에 버터 한 조각, 장조림 올리고 쓱쓱 비비면 버터 장조림밥 완성. 밥도둑이 따로 없네. 그럼 또 만나.